자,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말씀에 대한 흡수력입니다. 우리가 오늘부터 이제 마태복음 13장 함께 보겠는데, 본문의 말씀에 보면 이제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비유로 설교하신 내용들이 참 많이 있는데, 단연 그 중에서 으뜸인 설교가 바로 씨를 뿌리는 비유 설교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 씨 뿌리는 비유의 설교의 핵심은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상태가 지금 어떤가 한번 자기 점검을 잘 해보라라고 하는 예수님의 당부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흡수하면 건강한 마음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흡수하지 못하면 건강하지 못한 마음이다. 이것을 통해서 자기 마음 점검을 이제 하는 것이죠. 자, 본문 말씀에 보면 네 가지 마음, 네 가지 밭이 나오는데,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길가. 두 번째가 돌밭, 세 번째가 가시떨기, 네 번째가 좋은 땅. 옛날에 성경에 보면 옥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하나씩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길가 먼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3장 4절에 보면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자, 말씀의 씨를 뿌렸는데 하필이면 길가에 떨어졌어요. 자, 이 길가는 어떤 마음 밭일까요? 가장 안 좋은 겁니다. 네 개 중에서 제일 안 좋은 거예요. 왜 안 좋으냐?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도적으로 안 받아들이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의도적으로 여러분 거부하는 사람이 바로 길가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말씀에 대해서 흡수 자체를 할 생각이 그냥 없는 사람이에요. 자, 왜 그러느냐? 19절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자, 같이 한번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자, 듣기는 들었는데 깨닫지를 못해요. 여러분, 이해력이 부족해서 깨닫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지금 당시 말씀을 듣는 대상이 누구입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입니다. 말씀에 대해서, 구약에 대해서 통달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듣기는 들었는데 깨닫지를 못할까요? 못 깨닫는 게 아니에요. 깨달을 마음이 없어요. 들을 마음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들을 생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왜요? 이 사람들은 자기 생각으로, 자기 어떤 의로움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우리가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에 우리 성도님 중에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처럼 의도적으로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하고 의도적으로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들은 근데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모양은 여러분들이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자칫 잘못하다 보면 몸은 여기에 있는데 의도적으로 말씀을 듣지 않으려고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장 여러분 기본적인 게 뭐냐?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 조시는 거예요. 주무시는 거예요. 이게 조심하셔야 돼요. 사람이 피곤하면 졸 수도 있습니다. 피곤하면 졸 수도 있죠. 잠이 오기도 하죠. 그러면 잠이 오면 뒤에가 서 계십시오. 근데 이거 자칫 잘못하다 보면 습관적으로 우리가 졸 수가 있어요. 습관적으로 여러분 존다라고 하는 건요, 말씀을 내가 의도적으로 거부해버리는 겁니다. 제가 주일학교 때 참 희한한 경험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저도 주일학교 때 이렇게 성가대를 했거든요. 희한하게 성가대에서 막 열심히 찬양하고 부를 때까지는요, 깨어 있어요. 근데 이 성가대가 딱 끝나고 앉잖아요. 그럼 목사님 설교가 딱 나오잖아요. 그때부터 열심히 졸아요. 열심히 졸아요. 근데 희한하게 설교가 다 끝나면요, 또 정신이 번쩍 띄어져요. 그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그때도 어릴 때도 주일학교 때도 제 옆에 있는 어떤 집사님인가 권사님인가 저를 지근히 여기면 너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근데 그러면 안 돼. 그 사람이 이제 목사가 돼버렸습니다. 근데요, 여러분 서로 조심하셔야 돼요. 이것 또한 여러분 완악한 마음입니다. 왜요? 우리가 어떤 형태로든 간에 말씀을 의도적으로 못 듣게 막아내는 거니까요. 또 우리가 말씀을 의도적으로 못 듣게 막는 건 뭐 있습니까? 어떤 사람은 여러분 앉아 있는데 그냥 말씀을 흡수할 생각을 안 하고 꼬투리 잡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판단하고 정죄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 또한 여러분 완악한 마음입니다. 전부 다 길가와 같은 마음인 것입니다. 이렇게 길가와 같은 마음은 어떻게 되느냐? 새들이 와서 다 먹어버려요. 이것이 바로 길가입니다. 두 번째 보면 돌밭이 있어요. 돌밭이 뭐냐면 13장 5절 6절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자, 같이 한번 우리 읽어봅시다. 시작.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자, 이 사람은 길가보다는 조금 더 나은 사람입니다. 자, 어떤 측면에서요? 말씀에 대한 흡수력이 있어요. 말씀에 대한 분명히 흡수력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흡수력이 약하다라는 거예요. 빨아들이는 힘이 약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싹이 나오기는 하는데 어떻게 됩니까? 뿌리가 없어서 곧 열매까지 맺지 못하고 말라버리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마음에 대해서 뭐라 말씀하셨냐면 20절과 21절에 보면 돌밭에 뿌려졌다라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대. 여기 보면 기쁨으로 받는다라는 말이 나오죠. 제가 우리 성도님께 늘 말씀드리잖아요. 말씀을 붙잡으세요. 말씀을 붙잡으세요. 이 말씀을 붙잡는 게 말씀을 받는 거예요. 근데 말씀은 귀로 붙잡고 귀로 받는 게 아니고 손으로 붙잡고 손으로 받는 것도 아니에요. 이건 여러분 마음으로 붙잡고 마음으로 받으십시오. 지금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말씀에 대한 흡수력은 있어요. 받았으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 흡수는 하는데 이 사람은 흡수를 스스로 중단시키는 사람이에요. 뭐라고요? 흡수는 해요. 그런데 상황 봐서 흡수를 딱 중단시키는 사람입니다. 어떤 사람이냐? 이 사람은 신앙생활은요, 그냥 평안했으면 좋겠어요. 이 사람의 신앙생활은 복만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종교생활인 거예요. 그냥 평안하고 마음이 좀 위안을 얻고 그 다음에 하나님 주신 복만, 내 삶이 조금 더 잘 되었으면 좋겠다. 딱 여기까지입니다. 그런데 설교를 듣다 보면 십자가가 나오죠. 십자가 지고 따라오라고 그러죠. 또 고난받으라고 그러죠. 때로는 우리가 핍박당할 수 있죠. 또 교회 봉사하고 헌신하라고 그러죠. 내 삶의 은사를 썩혀두지 말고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그러죠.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이때부터 흡수를 딱 중단시키는 거예요. 흡수를 딱 중단시킵니다. 왜요? 이 사람은 어디까지만 흡수하느냐? 평안까지만 흡수해요. 복까지만 흡수하고 내 삶에 조금만 불편해지고 고난이 오고 연단과 헌신과 어려움과 환난이 오잖아요. 그때부터는 더 깊이 들어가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 간혹가다 그런 말 하잖아요. 신앙생활 나 깊이 들어가는 거 원치 않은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알아요. 깊이 들어가면 고난이 있고 환난이 있고 시련이 있어요. 그게 싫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적정한 선에서 흡수를 딱 차단해버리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돌밭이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가시떨기가 나옵니다. 7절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이 사람은 흡수를 해요. 근데 본인이 더 깊이 흡수하고자 해요. 근데 흡수가 안 돼요. 두 번째랑 좀 달라요. 두 번째는 여러분 스스로가 흡수를 차단시키는 사람이고, 이 사람은 나름대로 좀 흡수하려고 하는데 흡수가 안 돼요. 우리 보통 학생들이 이런 말 하잖아요. 공부 잘하고 싶은데 공부가 잘 안 되는 것과 똑같습니다. 흡수하려고 하는데 흡수가 안 돼요. 왜 그러느냐? 가시가 기운을 막았더라. 자, 여러분, 이 사람은 나름대로 신앙생활 잘하려고 해요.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인정받으려고 하고, 근데 뜻대로 안 되는 사람이에요. 흡수가 잘 안 돼요. 이 사람의 마음을 예수님이 어떻게 진단하셨느냐? 13장 22절에 보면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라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흡수했어요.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혔어요. 흡수가 안 돼요. 결실하지 못하는 자다. 왜요? 이 사람의 인생 가운데 더 크게 차지하는 게 있어요.
말씀보다 신앙보다 더 크게 차지하는 게 뭐예요? 세상에 대한 염려, 걱정들, 물질에 대한 유혹, 욕심들, 돈을 더 많이 벌겠다라고 하는 생각들, 이것들이요 더 많이 차지하고 있어서 뭐 하는 겁니까? 말씀이 막혔더라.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헤어나오지를 못하고 있는 것이죠. 자, 마지막 네 번째 좋은 땅입니다. 자, 이 좋은 땅은 8절 말씀에 보니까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좋은 땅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굉장히 흡수력이 좋아요. 흡수력이 탁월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누가 과연 좋은 땅이냐? 누가 과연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13장 23절에 보면 이렇게 예수님은 진단하셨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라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말씀을 듣고 깨닫는 거예요. 근데 여기 보면 듣다라는 말이 나오죠. 그냥 앉아서 듣는 게 아니에요. 경청하는 거예요. 경청하는 거예요. 더 잘 들으려고 경청하는 거예요. 깨닫다라는 말이 나오죠. 이건요, 내가 잘 몰라도 이해하려고 내가 힘쓰는 모습을 말씀을 듣고 깨닫는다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말씀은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말씀은 하나님과의 만남인데 그 만남에 있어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더 집중하려고 하고, 더 잘 흡수하려고 하고, 더 귀를 기울이려고 하고. 그래서 성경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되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과 모든 것을 다해, 심지어 목숨을 다해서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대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어떤 마음밭입니까? 바로 좋은 마음밭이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지 마음밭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이 들으면서 나는 길가입니까? 나는 돌밭입니까? 아니면 나는 가시떨기입니까? 아니면 내 마음은 좋은 밭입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이 어떤 밭이든 간에 여러분들 내 마음의 밭을 기경하셔야 돼요. 바꾸셔야 돼요. 고쳐 나가셔야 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결국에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마음의 문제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것도 그냥 마음의 문제예요. 이 마음을 여러분들이 무엇이 문제인지를 알고 거기에 여러분 적절하게 진단 내리고 거기에 맞게 기경해 나가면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문제는 뭐냐? 내 마음이 무엇 때문에 고장났는지도 모르고, 내 마음이 무엇 때문에 여러분 다 흐트러졌는지도 모르고, 진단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그대로 방치하고 내버려 두면요, 나중에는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살아가는 삶 자체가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만일 내 마음이 길가다, 내 마음이 만일 길가라면 이렇게 기경하시면 좋습니다.
내 마음이 길가다라고 하는 건요, 가장 안 좋은 밭이에요. 내 마음이 완악하다라는 거예요. 내 마음이 지금 강팍하다라는 겁니다. 왜요? 의도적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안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내가 하나님 말씀 커트시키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여러분 하나님 말씀 튕겨내는 거예요. 그래도 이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졸든지 습관적으로 여러분 주무시는 거예요. 이 사람은 오히려 예배 시간에 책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예 그 너 혼자 열심히 목사님 떠드십시오. 나는 핸드폰이나 하렵니다. 여러분 이거요, 완악한 거예요. 이거 강팍한 거예요. 이거 정말 나쁜 거거든요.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이렇게 마음을 기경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거 외에는요, 말씀을 기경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셔야 돼요. 주님 말씀하시면 제가 주의 종이 겸손한 마음으로 듣겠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이 길가와 같은 마음이요, 여러분 흡수력 있게 바뀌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내 마음의 밭이 돌밭이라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여러분의 신앙생활의 목적을 바꾸셔야 돼요. 목적 설정 잘못하신 거예요. 신앙생활의 목적이 평안입니까? 교회 가면 그냥 내 마음이 편안해지면 그걸로 전부입니까? 이걸 목적 삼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목적은요, 평안하고 복받는 거, 이건 아주 작은 부분에 불과한 거예요. 신앙생활의 스펙트럼은요, 굉장히 넓습니다. 십자가도 있고 고난도 있고 영광도 있고 때로는 고난 연단도 있고 시련도 있고, 그게 여러분 신앙생활이에요. 어떻게 교회에 오면 마냥 사람 만나면 행복합니까? 어떻게 교회에 오면 마냥 복된 말씀만 들을 수 있습니까? 때로는 내 가슴을 치고 내 속을 긁어놓고 뒤집어 놓는, 정말 나를 뭐랄까요, 일깨우는 말씀도 필요한 것이죠. 어떻게 우리의 인생이 365일 해 뜨는 날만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365일 해만 뜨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의 땅은 전부 다 말라서 비틀어져요. 때로는 구름도 있어야죠. 때로는 비도 와야죠. 때로는 바람도 불어야죠. 여러분 바다 아시죠? 파도 치잖아요. 바람 때문에 파도 치잖아요. 여러분 평안한 바다 원하십니까? 그 더러운 바다예요. 그나마 바람 불고 파도 치니까 그 바다가 여러분 정결해지고 깨끗해지는 거 아니겠냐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의 목적은 바로 그겁니다. 평안이 전부가 아니에요. 복이 전부가 아니에요. 시련과 환난과 고난과 헌신과 눈물과 땀과 엎드림과 낮아짐과, 그게 신앙의 스펙트럼 아니겠냐라는 겁니까? 그러면 여러분 내 마음이 돌밭이라면 신앙생활의 목적을 바꾸십시오. 목적을 바꾸십시오.
왜 이 사람이 위험한지 아십니까? 이 사람은요, 딱 흡수하는 거는 다 내가 결정해요. 내가 이만큼만 흡수하겠다. 내가 그 다음에 흡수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흡수하고 안 하고를요, 취사 선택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의 신앙은요, 건강한 신앙이 절대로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자녀가 골고루 먹기를 원합니까? 인스턴트 음식만 먹기를 원합니까? 아니면 고추도 마늘도 야채도 먹기를 원합니까? 건강하게 먹어야지 건강하게 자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편식하면요, 절대 건강하게 자랄 수 없어요. 오늘 돌밭의 문제가 뭡니까? 편식하니까, 내가 원하는 것만 흡수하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신 건 저는 흡수할 생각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매일 싹만 보다가 죽는 거예요. 열매는 구경도 못하고 싹만 보다가 내 인생 끝나버리는 신앙생활이 바로 이 돌밭의 신앙입니다. 그러니까 이 싹만 보는 신앙의 특징이 뭐예요? 이런 말씀 참 많이 하십니다. 믿음이 10년 전이나 20년 전이나 30년 전이나 똑같은 거예요. 어릴 때의 믿음 80대가 되어도 똑같아요. 왜요? 죽는 날까지 이 사람은 싹만 보고 살거든요. 성장이 없어요. 그게 다 전부 다 왜 그럽니까? 돌밭이어서 그래. 돌밭이어서요. 세 번째, 내 마음이 많이 가시떨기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회개하셔야 됩니다. 무엇에 대해 회개를 하셔야 되느냐? 내가 한 주 동안 너무 세상적으로 살아오지 않았나. 그것을 놓고 여러분 회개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염려할 수도 있고 걱정할 수도 있죠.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생활의 염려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많은 돈을 벌려고 욕심도 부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슴에 손을 얹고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내가 신앙의 경계까지 다 무너뜨려 가면서까지 내가 너무 염려하고 걱정하고, 신앙의 경계까지 다 무너뜨려까지 내가 너무 생활 전선에 나가는 건요, 한번 진지하게 곰곰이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생활의 전선에 나가는데 누군들 편안하게 나가겠습니까? 다 불편한 마음이 있어요. 우리가 여러분 직분을 갖고 있잖아요. 요즘 세대가 주일 성수하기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근데 이런 고민을 해요. 생활의 전선에 나가서, 아, 내가 지금 예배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내가 지금 하나님의 거 드려야 되는데, 내가 기도 생활 해야 되는데, 근데 몸이 천근만근이잖아요. 천근만근이니까 여러분 잠을 더 청해서야죠. 기도 생활 줄어들죠. 당장 내 먹고 사는 문제 다 채우다 보니 빚 갚아야 되니 하나님 앞에 마땅히 드릴 것은 못 드리는 삶을 살죠. 또 여러분 주일 성수 제대로 안 되니까 직분은 맡아놨는데 감당은 못하고, 그러니까 늘 어떤 마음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주님 뜻대로 살아야 되는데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합니다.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합니다. 늘 이 말을 입에 달고 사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바로 가시떨기입니다. 가시떨기예요. 늘 교회 오면 목사님한테 죄송한 마음, 늘 교회 오면 주님한테 죄송한 마음. 왜요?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안 따라주고 있잖아요. 해야 되는 거는 아는데 하지 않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의 마음은 진지하게 이야기 나누면 그래요. 저도 그렇게 하고 싶어요. 안 되는 걸 어떻게 해요? 근데 그 안 되는 걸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무언가가 네 마음을 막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가 막은 거예요? 세상에 너무 집중해서, 세상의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해서, 물질의 염려, 걱정에 너무 매여 있어서 그것이 네 마음을 너무 크게 막았다. 그러면 여러분, 내 마음에 가시떨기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너무 세상에 치여 살았구나. 내가 너무 세상에 정신없이 살았구나. 이걸 단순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뭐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가시떨기의 마음이 기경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땅이다라면 가만히 내버려두면 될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깨끗한 물도요, 순환이 되지 않으면 썩기 마련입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의 마음이 좋은 땅이다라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좋은 마음을 계속해서 지켜나가시면 돼요. 잠언 4장 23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힘써 네 마음을 지켜라. 좋은 마음도 지켜야 되는 거예요. 내가 좋은 마음이 있다고 해서 그게 영원히 가는 마음이 아니에요. 그 마음 지켜나가셔야 돼요. 그 다음에 뭐라 되어 있습니까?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그러면 좋은 땅, 좋은 마음은 누구냐? 제가 결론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순종하기 위해서 말씀을 듣는 사람이에요. 오늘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이런 질문을 했어요. 예수님, 이 씨 뿌리는 비유는 참 오묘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앞에 내용만 들으면 잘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이 뒤에 다 해석해 주니까, 이 비유를 해석해 주니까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알게 됐는데 왜 이걸 어렵게 말씀하십니까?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이런 질문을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마태복음 13장 10절에서 12절까지입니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자, 제자들이 분명히 물었죠. 왜 예수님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그들이 누구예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입니다. 내가 일부러 못 알아들으라고, 알아듣지 못하게 하라고 내가 비유로 이야기를 했다. 이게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예수님이 11절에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제자들에게는 허락이 되었다. 내가 너희들에게는 다 풀어줬다. 근데 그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이상하죠. 예수님 말씀 듣고 하나님 말씀 듣고 다 듣고 깨달아야지 왜 저들에게 깨닫지 못하도록 그냥 궁금해만 하도록 왜 비유로 말씀하셨을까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저들의 마음에는요, 말씀에 대해서 귀한 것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 없어요. 저들은요, 말씀 앞에서 100번, 1000번, 1시간, 20시간을 들어도 순종할 마음 자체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귀한 것을 던져주고 싶지 않아요. 주고 싶지를 않아요. 여러분, 사람 마음이 그렇잖아요. 여러분, 손자, 손녀들이 있습니까? 근데 어떤 손자, 손녀는요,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작은 돈을 받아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한 걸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손자, 손녀는요, 딱 그냥 이것밖에 안 줘? 그냥 이것밖에 안 줘? 에휴, 이런 사람도 있어요. 다음에 만나면 여러분, 누구에게 더 주고 싶습니까? 몰래라도 귀한 것을 귀하게 하는 사람에게 더 주고 싶어요. 그게 여러분 사람 마음 아니겠습니까? 주님 마음도 똑같습니다. 100번 1000번은 말씀을 설명해줘도 순종할 마음이 없어. 근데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작은 말씀을 여러분 들어도 순종할 마음으로 말씀을 듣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12절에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순종할 마음으로 말씀을 듣는 너희들은 더 열매를 맺고 30배, 60배, 100배 맺고, 무릇 없는 자는 순종할 마음 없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100번, 1000번의 열매를 말씀을 들어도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하고 다 빼앗긴다. 오늘 이렇게 예수님은 결론을 맺으셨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그 좋은 땅이다. 좋은 땅은 다른 게 아니에요. 말씀을 읽을 때도 순종할 마음으로 말씀을 읽으시고, 말씀을 들을 때도 순종할 마음으로 말씀을 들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여러분 좋은 땅이 되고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은 강의가 아닙니다. 말씀은 그냥 성경 풀이가 아니에요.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여러분들이 사람과 사람끼리 만나고 가끔씩 선보러 가고 소개팅 할 때도 있죠. 사람은 딱 직감적으로 알아요. 만났는데 아, 이 사람이 나랑 빨리 헤어지고 싶어 하는구나. 아, 이 사람이 나한테 마음 없구나. 이 사람이 지금 나와 억지로 앉아 있구나. 여러분, 우리 사람과 사람끼리 만나면 그거 느껴요, 느끼지 못해요? 다 느끼잖아요. 다 느끼잖아요.
하나님도 오늘 이 시간에 예배를 통해서 우리와 말씀을 통해서 만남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실 때 길가의 마음이에요. 얼마나 마음 아프겠습니까? 길가의 마음이에요. 그냥 말씀을 들을 생각 자체가 없어요. 얼마나 하나님 마음 속상하겠습니까? 그냥 마음이 너무 완악해요. 하나님 마음 너무 속상하실 것 같아요. 내 마음이 돌밭이에요. 그냥 여러분 이야기를 딱 나누다가 마치 이런 거예요. 사람이 손을 보고 이야기를 하다가 상대방의 재력을 받습니다. 아, 내가 이 사람하고 살면 행복해질 것 같다. 돈 걱정 없을 것 같다. 마음을 딱 열었는데 뒤에 우리 가정에 장애인이 있어요. 아픈 사람이 있어요. 이 말을 딱 하는 순간에 어떻게 해요? 그만 만납시다. 표정이 딱 바뀌어요. 이게 바로 돌밭입니다. 복에 대해서, 평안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막 기뻐가지고 와, 막 더 듣고자 하는데 갑자기 십자가 이야기하니까, 헌신 얘기하니까 표정 싹 바뀌어버려요. 얼굴 표정 안 좋아져요. 시무룩해져요. 그게 바로 돌밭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마음 얼마나 속상하겠냐라는 거예요. 가시떨기는요, 100번 1000번을 만났는데 늘 하는 말이 똑같아요. 마음은 온인데 육신이 약해서. 마음은 온인데 육신이 약해서. 10년 전에도 마음은 온인데 육신이 약해서. 20년, 30년이 지나도 마음은 온인데 육신이 약해서. 이러면 여러분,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또 속상하겠냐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가 좋은 마음을 갖고 더 잘 들으려고 하고 더 경청하려고 하고 이해하려고 하고 더 순종하려고 하고 그런 마음을 갖고 여러분 말씀을 만난다라면, 우리 그런 마음을 갖고 하나님을 만난다라면 하나님이 하늘의 문을 활짝 여시고 정말 땅에 기름진 것으로 우리에게 다 풍성하게 채워주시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잘 기억하십시오. 제가 마지막 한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주일학교 사역을 할 때 어떤 한 청년이, 학생이었죠. 그 학생이 모로코에서 살다가 한국으로 넘어온 학생이 있었습니다. 학생이 있었는데 그 학생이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목사님, 우리 집이 깻잎을 되게 좋아해요. 깻잎을 되게 좋아해서 어떻게 했냐면 한국에 있는 깻잎의 씨앗이 있죠? 그걸 그대로 모로코로 갖고 갔대요. 그래서 씨를 뿌리고 물을 줬어요. 자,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을 발견했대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우리 보통 한국의 깻잎은 어떻게 생겼어요? 하트 모양으로 생겼잖아요. 하트 모양으로 생겼죠? 다 그렇죠? 그런데 이 한국의 씨앗을 가지고 모로코에 심었더니 하트 모양이 안 나오더래요.
전혀 엉뚱한 모양이 나오더래요. 제가 그걸 듣고 무엇을 깨달았냐? 말씀의 천국의 씨를 뿌리는데 길가는 길가대로 나올 것이고, 돌밭은 돌밭대로 나올 것이고, 가시떨기는 가시떨기대로 나올 것이고, 옥토밭은 옥토로 나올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가장 좋은 모습으로, 가장 좋은 원형으로, 가장 좋은 복으로 여러분의 삶에 말씀이 나오기를, 말씀의 열매가 생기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